你家人好吗？
他们也都很好。
你家人好吗?他们也都很好. 식구들은 잘 지내죠? 그들도 모두 잘 지내요. 중국어 표현에서 인칭을 대신해주는 다양한 인칭 대명사 표현이 있는데요. 함께 정리해 볼게요. 1인칭을 나타내는 나라는 표현은 我, 我. 2인칭을 나타내는 너라는 표현은 你, 당신이라는 표현은 您이라고 하고요. 마지막 3인칭으로 그, 그녀, 그것이라는 발음은 모두 동일하게 타라는 표현을 합니다. 대신에 한자의 모양은 다르니까 꼭 주의해 주세요. 자, 이때 누구누구들이라고 표현을 하려면, 즉 복수의 중국어 표현은 말씀드렸던 이 표현 뒤에 면이라는 단어와 함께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우리들, 我们, 너희들, 你们, 그들, 他们, 그녀들, 他们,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것들, 他们. 역시 발음은 같죠? 그러나 한자의 모양 다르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듣고 있는 상대방까지 포함한 우리들이라는 복수 표현으로 咱们, 咱们이라는 표현도 기억해 주세요. 你们好吗？我们很好。你家人好吗？他们也都很好。 식구들은 잘 지내죠? 그들도 모두 잘 지내요. 중국어의 또한 역시라는 뜻의 예, 모두라는 의미의 都, 그리고 很이라는 단어처럼 술어의 앞에서 술어를 꾸며주는 말을 부사라고 하는데요. 자, 그런데 예, 都, 很 이 세 가지 부사가 함께 쓰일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예, 都, 很 지금 말씀드린 이 순서대로 표현을 해주셔야 합니다. 기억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그들은 他们 모두 都 잘 지내요. 很好. 그들은 모두 잘 지내요 라는 표현은요. 他们都很好.他们都很好 라고 하는데요. 그들도, 그들 역시 모두 잘 지내요 라는 표현을 하려면요. 他们 그들은 역시 예 모두 都 잘 지내요. 很好 순서 지켜야 한다고 했으니까요. 他们也都很好.他们也都很好 라고 하셔야 합니다.
你家人好吗？他们也都很好。你家人好吗？他们也都很好。 식구들은 잘 지내죠? 그들도 모두 잘 지내요. 同学们，你们家人都好吗？